자, 일단 미국 증시 상황 한번 이야기해 주시죠.
네, 일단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 사 점 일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고요. 뭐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일 점 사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도 이 점 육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사실은 이제 이번 주에 뭐 슈퍼 위크라고 해서 여러 가지 좀 뭐 이벤트가 많았었습니다만 그래도 가장 중요했던 FOMC 회의가 좀 성공적으로 끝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 하루만 이럴 수도 있어요.
음,
왜냐하면 분명히 내일 혹은 이제 좀 시간이 지나면 또 해석이 살짝 변경될 수는 있습니다. 아,
이제까지 보면 다음 날, 그러니까 발표하고는 올랐는데 다음 날 빠진 경우들이 여러 번 있어가지고.
네. 그렇죠. 시장이 계속 이제 더 앞을 생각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 이제 같은 어떤 문구를 갖고도 이제 해석을 할, 달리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습니다만, 일단 기분 좋게 오늘은 좀 상승 마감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뭐 이 시장에서는 이 금리 인상 관련돼서는 이미 답정너, 이제 이미 알고 있다. 과연 하반기 내년에 어떻게 볼 것인가에 대한 어떤 그런 파월의 코멘트를 좀 더 기다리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뭐 예상대로 칠십오 비피 지금 인상에 관련된 부분들, 그리고 이제 이 관련돼서 일단 먼저 좀 발표가 좀 나왔었죠. 지금 이제 미국 유월에 내구주 이제 수, 수주 관련된 부분들 전월 대비 일 점 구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만, 뭐 일단은 뭐 pending 주택 판매 지수가 팔 점 육 퍼센트로 지금 전월 대비 큰 폭으로 좀 하락을 했고, 그다음에 주택담보 건수 대출 같은 경우는 사 주 연속 하락, 하락을 하면서 이십이 년 만에 좀 최저치를 좀 갱신하는 모습들, 그러니까 물가가 좀 많이 올라가고 있다는 부분을 계속해서 지금 강조가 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 있고, 이 와중에서 이제 좀 파월에 지금 언급이 있었는데, 확실히 저는 이제 이 파월 같은 경우는 시장을 좀 안심시키는, 확실히 언급을 잘한다 라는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파월의 뭐 기, 의장 좀 기자회견 관련돼서 좀 제가 좀 몇 가지 좀 이제 주요 포인트를 좀 뽑아왔는데, 확실히 인플레이션 관련돼서 좀 확실하게 좀 잡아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 특히 이제 물가 안정을 위해서 노력을 하겠다라는 게 첫 번째 이제 어떻게 보면 문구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이제 경기 침체 관련된 부분에서는 약간 모호하게 대답을 하긴 했어요. 그러니까 경기 침체 관련된 부분들에 있어서 이제 정의에 대해서 확실히 미국 내에서도 약간 좀 혼란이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 이제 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이제 GDP 관련된 부분들도 있겠습니다만, 파월 의장 같은 경우는 경기 침체는 아닌 것 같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고용시장, 그다음에 임금 지표가 워낙 타이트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제 파월 의장 같은 경우는 시장에서 너무 걱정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좀 얘기를 했고, 다만 이제 어, 물가라든지 특히 이제 씨피아이가 너무 이제 유월 달에 좀 실망적으로 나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기준금리를 좀 어떻게 보면 공격적으로 인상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구월 같은 경우도 뭐 공격적으로 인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와 관련돼서는 데이터를 많이 참고를 하겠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어떻게 옮기겠다, 뭐 인상을 하겠다라는 얘기를 하진 않았고요.
음.
그러니까 어, 뭐 칠월, 팔월까지 좀 데이터를 다 확인해보고 구월에 한번 결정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거기서 이제 뭐 이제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이제 근원 물가까지도 좀 고려를 하면서 씨피아이가 가장 중요한 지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와 관련돼서 아직까지는 뭐 정해진 것이 없으니까 좀 더 그 이제 좀 고려를 해보고 이제 금리에 대한 부분을 좀 인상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일단 연말까지 지금 보게 된다고 하면 한 삼 퍼센트에서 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까지는 지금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 다만 이제 이 연준에서 봤을 때 뭐 여러 가지 좀 가이드가 있습니다만 지금 나오는 걸로 봤을 때는 지금 어쨌든 팔월에는 에프오엠씨가 없기 때문에 구월에도 이제 한 구월에는 이제 한 오십 비피, 그 다음에 십일월, 십이월부터는 이십오 비피로 좀 내려가지 않을까라는 좀 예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 십일월에 중간 선거가 있죠. 십일월 팔일에 중간 선거가 있는데 구월 달에 오십 비피, 그 다음에 큐티를 좀 하고, 그 다음에 십일월에 이십오 비피, 십이월에 이십오 비피에서 연말 금리를 한 삼 점 이오까지 좀 잡겠다라는 좀 시나리오가 좀 돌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지금 파월 의장 같은 경우는 경기 침체에 관련된 부분에서는 약간 좀 부정을 하겠습니다만 뭐 인플레이션을 잡는 데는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얘기들. 근데 이제 결국 이 얘기는 금리 인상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다라는 얘기로 좀 해석이 됐고, 그런 측면에서 기업들의 제가 볼 때는 하반기에 대한 어떤 좀 퍼포먼스에 대해서 좀 기대감을 불러일으켰다.
음.
뭐 이러한 측면에서 일단 뭐 나스닥은 좀 이제 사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어떤 파월의 기자회견에 좀 약간 화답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일단 뭐 그거는 이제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데 혹시나 해석이 어, 내일 어떻게 될 것이다라고, 그러니까 변동될 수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되는 좀 불길한 코멘트 아니면 좀 찜찜한 코멘트 같은 게 있을까요?
네. 네. 어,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경기 침체에 관련된 부분들에 있어서 확실히 좀 확답을 피했다는 부분들, 그리고 금리 인상 관련돼서 지금보다 더 큰 움직임으로 올릴 수도 있다.
음.
그러니까 데이터에 의존하겠다.
그 뭐야 그러면 <laughs> 그 결국은 어, 그냥 다 양, 양쪽으로 다 열어놓은 거잖아요, 사실.
그렇죠. 그러니까 씨피아이가 이제 우리가 얘기했을 때 어, 지난달에 피크 아웃이었는데 만약 이번 달에 또 잘 막 높게 났다. 그럼 이제 또 공격적으로 금리 인상할 수 있다.
음.
라는 식으로 다 열어놓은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연준 입장에서는 이제 시장에서는 좀 확답을 좀 기대했는데 일단은 뭐 그렇게까지는 얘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어 일단은 뭐 금리 인상 속도 조절 가능하네? 근데 이제 내일 잠깐만 그러면 더 공격적으로 올릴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식으로 또 해석이 나올 수도 있죠.
음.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나오는 데이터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이제 씨피아이, 그러니까 이제 칠월달 씨피아이가 이제 팔월 초에 나오죠.
네, 맞습니다.
예, 그것도 좀 중요할 것 같고. 근데 지금 당장 걸쳐 있는 게 이제 내일 발표되는가요? GDP, 미국 GDP.
네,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사실, 어, 지난달, 지지난달, 그러니까 오월, 유월 GDP가 그 마이너스, 그러니까 그건 공식적인 어떤 경기 침체를 알리는 시그널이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네.
그게 이미 나왔는데.
네네. 그러니까 이 경기 침체 관련돼서 이제 여러 가지 좀 정의가 좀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이제 경기 침체는 이제 미국 기준으로 봤을 때 분기가 일 분기, 이 분기 즉 연속으로 마이너스가 나오면 이제 경기 침체라고 얘기를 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이제 내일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일 나오긴 합니다만 전망치 관련돼서는 지금 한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이제 일 분기, 이 분기 연속으로 좀 마이너스가 좀 나오는 상황이죠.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제 그렇게 되면 경기 침체에 대한 것이 이제 확실히 맞지 않냐라고 이제 생각을 하지만, 이제 앞에서 예, 연준 의장은 이 부분에 대해서 약간 유보를 했던 것이, 야, 고용 지표가 이렇게 좋은데 경기 침체인데 고용이 잘 된다? 이거 상반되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일시적인 부분이 아니냐라는 어떤 얘기를 했기 때문에, 사실은 데이터는 이제 경기 침체를 가리키고 있습니다만 GDP는 고용 지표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런 부분과 약간 상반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좀 해석이 좀 달라지지 않을까. 그러니까 미국 자체 내에서도 <clears throat> 이런 부분에 좀 논쟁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쨌든 GDP 같은 경우는 이제 내일 발표가 되겠지만 그래도 전망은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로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다만 이제 GDP의 어떤 이런 그 전망치가 조금씩은 좀 줄어드는, 그래서 영으로 좀 수렴하는 모습이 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GDP가 확정치가 마이너스가 나온다 하더라도 거의 실업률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이제 완전 고용으로 약간 가려고 하는 이제 느낌이 나오기 때문에 이 코로나십구 이전에 사실 그, 그 거의 완전 고용에 대한 삼 퍼센트 정도까지 내려왔었던 부분인데 거기까지 지금 가려고 하는 모습이 좀 나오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 또다시 이제 내일 어떤 해석이 나올까가 좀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이 GDP와 연결된 그다음에 FOMC의 어떤 이런 그 연설과 좀 연동이 돼서 시장에서 좀 어떻게 해석을 할지가 또 내일 또 어떤 시장의 또 관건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지금 연준 파월 의장의 어떤 신뢰는 지금 좀 흔들리고 있잖아요. 시장에서 의심하는 사람들도 꽤 되기 때문에 그대로 액면으로 안 받아주고 도대체 저 속뜻이 뭘까를 이제 고민하는 거잖아요, 이제.
네. 네.
<laughs> 그거를 이제 여러 가지로 고민하고 그 다음에 나오는 여러 가지 그 <laughs> 눈빛서부터 말투 이런저런 것들 가지고 이제 추론을 하면서 이제 또 뭔가 다른 해석이 나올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하여튼 지금 어려운 게 연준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우리가 투자하는데 사용할 것이냐, 아니면 연준의 속뜻을 자꾸 캐치해서 어, 미리 뭔가 예측을 좀 해보려고 노력을 할 것이냐, 참 어려운 상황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뭐 시장 경언에 시장 격언에 이런 말 있죠. 뭐 이제 연준을 이길 생각을 하지 마라, 이기려고 하지 마라라고 얘기는 합니다만, 말씀하셨던 것처럼 연준이 이제 작년부터 좀 신뢰를 좀 잃었던 부분이 있죠. 뭐 이제 인, 인플레이션 관련돼서도 일시적인 부분이 있다. 이 부분에 관련돼서는 걱정할 것이 아니다. 고용시장은 탄탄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만 고용시장의 지표는 상당히 좋았죠. 다만 이제 인플레이션, 특히 이제 씨피아이가 구 퍼센트대까지 간다는 건 사실 엄청난 거거든요.
엄청난 거죠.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지난 시간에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지금 뭐 뉴욕 렌트비 같은 경우 뭐 이제 한 달에 뭐 이제 오천 불이 넘어가는 상황이 나왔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물론 여기서 이제 피크 아웃에 대한 부분들은 어느 정도 예견이 됩니다만 그렇게까지 올라갔다는 것 자체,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좀 물가에 대해서 좀 연준이 너무 안일하게 생각한 것이 아닌가에 대한 분명 해석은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 시장에서 신뢰를 분명히 잃은 건 사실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앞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계속 그 뜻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하루 이틀 지났을 때 아, 과연 저 속뜻은 무엇일까라는 부분을 계속 시장에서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이런 지수 자체가 좀 변동성이 강해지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만, 그래도 이제 이 중간 선거 다가오고 있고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이 금리와 관련된 부분들, 물가를 잡기 위한 상당한 큰 노력을 하고 있는데, 특히 이제 휘발유 값이 어떻게 보면 미국의 물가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상황이죠.
음, 그렇죠.
그래서 무슨 전략 비축유까지 계속 이제 어떻게 보면 방출할 정도로 계속 이렇게 물가를 잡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이번만큼은 연준의 어떤 스탠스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좀 긍정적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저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만, 글쎄요, 미국에서 또 시장이 또 내일 또 어떻게 바뀔지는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또 내일 미국 GDP 발표, 이게 상당히 좀, 어, 영향을 좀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확실히 데이터가 나왔기 때문에 경기 침체에 대한 부분들은 확실히 좀 이제 우리가 말하는 어, 인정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 다만 이제 이와 관련돼서 하반기에 어떻게 될 것이냐, 뭐 이제 그 우리가 이 미국의 민주당이 어떻게 보면 이 정책 색깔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이제 삐삐삐 법안이라고 하는 어떤 그런 색깔이 있었는데, 이게 계속 이제 어떻게 보면 조맨친 의원으로 인해서 통과되지 못했던 건 뭐냐면 너무 예산이 크다 보니까 이거 풀리면 다시 인플레이션 건드리는 거 아니냐. 아, 취지는 좋다만 결국 이러한 측면에서 어떻게 보면 민주당 같은 경우는 그런 본인들의 아이덴티티를 확실히 그 정립하지 못했던 부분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와 관련돼서 지금 뭐 GDP도 그렇고 이런 법안도 그렇고 이런 FOMC 어떤 해석도 그렇고 이런 부분들이 이번 주에 지금 다 어쨌든 맞물려서 나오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시장에서의 어떤 해석? 근데 이제 법안 같은 경우는 이제 어느 정도 통과가 되지 않을까 생각은 해요. 지금 이제 어 뭐 반도체법 같은 경우는 통과됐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상원 통과됐다고 나오는데 결국 이제 민주당에서도 이 중간 선거에 대한 부분을 좀 간과할 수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얼마큼 이제 인플레이션과 이 법안과 이 기업의 어떤 실적 관련된 부분들을 잘 챙기냐가 제가 볼 때는 하반기에 좀 키가 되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반도체 법안이 통과됐다는 게 아까 속보로 나온 거죠?
네, 지금 상원 통과했다고 좀 속보로 나왔습니다.
음. 네. 일단 어, 이게 이제 우리 또 반도체, 대만하고 한국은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경제가 상당히 꾸려져 있기 때문에 예, 오늘 이게 또 긍정적인 영향을 주긴 할 것 같아요.
네. 네네.
더군다나 한국 같은 경우는 뭐 에스케이도 어제 엄청난 발표, 어, 타이밍이 딱 절묘하네. 어제 그래서 바이든이 통화하자고 그랬나? 그리고 거기에 대해 화답한,
네. 참 제가 느껴, 느끼는 건데 이 에스케이뿐만 아니라 지금 삼성전자도 그렇고 그 이제 미국에 투자하는 거에 대해서 그 텍사스 쪽에서 약간 문서 같은 게 나왔지 않습니까?
네.
삼성전자가 뭐 십 년간 한 이백오십이조 정도를 투자를 하겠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약간은 뭐 구체화된 건 아닙니다만 그런 약간 문서, 세제 혜택 관련된 뭐 문서가 나왔고 어제 또 이제 에스케이 이제 최태원 회장이 이제 바이든 대통령하고 이제 전화를 했죠. 근데 확실히 느꼈던 거는 미국도 좀 급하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가 원전 가서 세일즈 하는 것처럼 지금 바이든 대통령도 엄청 세일즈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미국에 좀 투자를 해달라라는 측면인데 거기서 이제 이십조 넘게 했고 그 가운데 이십조 넘, 이십, 아, 팔, 팔, 구조 정도가 이제 배터리, 이십조 넘는 게 반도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만큼 반도체 관련돼서 지금 미국의, 미국은 확실하게 좀 어떤 전략 산업으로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한국, 대만을 좀 중심으로 해서 좀 끼워앉는 듯한 이제 중국과 대적하기 위한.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나라 이제 투톱이죠. 이제 삼성전자랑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확실히 좀 혜택을 볼 수 있는 좀 그런 부분들이 좀 나와야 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 이제 어쨌든 어제 뉴스는 나왔습니다만 뭐 구체화되진 않았죠. 그래서 관련된 종목들이 막 그렇게 크게 움직임은 없었습니다만 제가 볼 땐 이런 파이프라인에는 이런 게 좀 일정이 좀 확실히 되고, 그다음 분명히 이제 이 payback 관련돼서 세금 관련된 분명히 논의가 있을 겁니다.
음.
그만큼 이제 투자를 하게 된다면 그만큼 이제 그 세금 감면에 대한 부분들 혜택을 줄 것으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수면 위로 올라가, 올라가게 되고 투자 관련된 부분들이 구체가 좀 일-, 구체화가 좀 일정화가 좀 된다고 하면 제가 볼 때 관련 종목들, 특히 이제 우리나라 이제 뭐 투톱을 비롯해서 소부장 관련된 종목들은 분명히 움직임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뭐 오늘 어, 긍정적인 것들이 그냥 여러 개가 한 번에 나왔어요.
네.
일단 금리 인상에 대해서도 일단 우리 불확실성이 제거가 된 거고, 네, 그거에 따른 또 해석이 일단은 오늘은 좋아서 네, 폭등을 했고 나스닥이 거기에 이제 반도체 지원법까지도 통과가 됐으니, 아, 근데 이제 어쨌건 지금 IMF에서 세계 GDP 발표, 이게 지금 자꾸 저 recession에 대한 경고가, 경기 침체에 대한 경고를 같이 하는, 자꾸 나, 낮추고 있잖아요, 지금 비율을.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지금 이제 IMF는 확실히 좀 이제 뭐 미국과는 좀 다른 목소리를 좀 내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 이제 그 세계 경제 전망 관련돼서 가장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이 미국, 중국, 유럽이라고 봐야 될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이제 이 경제 전망이 많이 낮아졌죠. 특히 이제 미국 같은 경우도 많이 낮아졌는데, 이유가 뭐게 되냐면 통화 긴축 관련된 부분들, 그 다음에 가계 구매력이 감소했기 때문에 미국의 어쨌든 이제 GDP 성장률을 낮췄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락다운, 그 다음에 부동산 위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또 중국도 낮췄고, 유럽 같은 경우는 이제 러시아와 이제 우크라이나 관련된 전쟁 파급 효과, 뭐 통화 긴축 관련된 부분들로 인해서 지금 어떻게 보면 하향 조정이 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결국은 이제 이 경제 전망에 대한 부분에서 좀 부정적으로 바뀐 이유가 이제 유럽, 러시아 쪽 관련된 부분이 가장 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에 또 이제 중국의 성장률에 대한 둔화로 인해서 제가 볼 때 이제 이런 이 이머징 마켓 관련된 부분에서 좀 힘들어지는 부분이 아니냐라는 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IMF 같은 경우는 확실히 좀 이제 하방을 보는 듯한 느낌이 있고, 미국 같은 경우는 뭐 하방을 보지만 아니야, 우린 이겨낼 수 있어, 약간 이런 측면이기 때문에 좀 이 결과를 보고 이제 수치의 해석에 대한 부분들이 좀 이제 분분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다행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분기, 이 분기 지금 GDP가 발표가 됐는데 생각보다 좀 잘 나왔죠. 선방을 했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칠십오 비피 올렸기 때문에 지금 미국과 한국이 금리가 역전됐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아, 우리나라가 지금 GDP가 생각보다 선방을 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좀 한국은행은 좀 총알을 어느 정도 확보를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공격적으로 스텝을 올릴 수 있지 않냐, 이런 좀 뉴스가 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이 이제 한미 금리 역전 현상 관련돼서도 아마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오늘 좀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GDP 관련된 부분에서 우리도 이제 어쨌든 소비가 조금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이 있고, 이러한 측면이 이제 우리나라 기업 이 분기 지금 실적에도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어떤 지금 금융 정, 정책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제 금리 관련돼서도 공격적인 어떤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도 다시 한번 좀 고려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같이 좀 해보면서 시장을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나오는 신문기사 아침에 여러 뉴스들 가운데 공통점이 이거네요. 저 미국 상원 삼백육십팔조 원 규모의 반도체 지원법 사실상 확정.
네.
삼성전자, 티에스엠씨, 인텔 등 수혜를 입을 것이다. 그리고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은 어쩌고저쩌고 이백이십억, 이십구조 원에 달하는 대미 신규 투자 계획을 발표했다. 이중 반도체 분야에 이십조 원을 투자하기로 했다.
네.
<laughs> 전부 이 얘기예요.
네.
네, 반도체 지원법이 하긴 그동안 통과될 거로 보긴 했으나 어쨌건 네.
네.
자, 그러나 어쨌든 지금 IMF의 경고도 우리가 무시할 수는 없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근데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요. IMF도 그렇고 세계 월드은행, 그 세계은행도 그렇고 이쪽에서 나온 데이터가 그렇게 맞은 적이 <laughs> 있었나 싶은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미국 시장과 유럽 시장이 상당히 많이 포커스가 돼 있는 부분이 있고, 뭐 IMF라든지 뭐 우리가 국제기구 말하면 더블유티오도 그렇고 약간의 좀 이제 뭐 정치적인 색깔도 좀 있고, 우리가 흔히 말해서 우리가 말하는 좀 약간 뒷북을 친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 뭐 지금 시장에서 그렇게 뭐 이 데이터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어제 나왔던 부분인데 특별하게 시장에 영향을 주진 못했습니다. 뭐 다 알고 있었다라는 어떤 그런 스탠스, 오히려 FOMC를 좀 많이 기다렸기 때문에, 다만 확실한 것은 지금 전 세계적으로 특히 이제 러시아부터 시작해서 중국 같은 경우도 지금 영향을 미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확실히 좀 참고를 해서 좀 경제 선방의 선, 성장률에 대한 부분은 좀 계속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어, 기업 실적, 미국 기업 실적으로 좀 들어가 볼까요? 어, 알파벳하고 MS, 스포티파이?
네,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그다음에 구글이죠, 뭐 알파벳, 그다음 쇼, 쇼피파이 관련돼서 지금 오늘 한, 어쨌든 이번 주 슈퍼 위크다 보니까 지금 바, 실적들의 발표가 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우리는 목요일이고 이제 어제 이제 미국은 이제 수요일이었다 보니까 뭐 쇼피파이라든지 스포티파이, 메타, 뭐 포드, 그다음에 이제 뭐 마이크로소프트 여러 가지 지금 회사들이 지금 실적 발표를 좀 하는 상황이라 볼 수 있을 것 같고, 특히 이제 이 알파벳, 이제 구글로 알려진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이미 어제 보게 된다고 하면 실적이 상당히 좀 이제 어느 정도 좀 주가 대비했을 때 좀 매출 대비해서 작년 대비 좀 강세를 좀 나왔어요.
네.
그래서 한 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한 모습이 나왔고, 이제 확실히 이제 미국도 실적을 보게 되면 어떤 느낌이냐면 어닝 서프라이즈에 대한 부분보다는 야, 생각보다 선방했네라는 어떤 그런 부분이 좀 많아요. 그래서 아, 지금 뭐 전반적으로 실적이 제가 볼 때는 뭐 기존의 예상치를 좀 하회했다 하더라도 아, 우려했던 것만큼 뭐 실적이 너무 나쁘진 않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히려 아 그래 이 분기에 좀 선방했네, 이제 하반기에 좀 잘해보자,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알파벳도 뭐 칠 퍼센트 이상 좀 상승을 하면서 좀 마감을 했고, 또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도 이제 지금 한 사 퍼센트, 지금 육 퍼센트대 지금 어쨌든 상승 마감을 했는데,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오히려 지금 예상치를 상향 조정 발표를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좀 매출 성장치가 좀 많이 어느 정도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좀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또 이제 스포티파이 같은 경우도 이제 십이 퍼센트 좀 급등을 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여기 같은 경우도 실적이 좀 손상을 입었습니다만 그래도 예상치를 상회하는 모습들, 그에 따라서 십 퍼센트 정도 이제 상승한 모습을 좀 보였는데, 결국은 이제 우리나라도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아, 이 분기에 이제 러시아와 관련돼서 인플레이션도 상당히 심해졌고, 그러다 보니까 원자재 가격도 올라가고 이런 좀 경기에 대한 우려 때문에 다 이제 전망치를 낮췄거든요.
그렇죠.
근데 생각보다 전망치에 어떻게 보면 맞거나 좀 상회하는 듯한 어떤 그런 실적들이 조금 나오다 보니까 아, 오히려 좀 안도랠리가 나오는 듯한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건 좀 미국과 한국도 좀 비슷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결국 이제 키는 하반기가 아닐까 좀 싶어요. 근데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반도체 관련된 법안이 이제 어쨌든 통과가 된다고 한다고 하면 결국 이제 우리나라, 대만 같은 경우는 좀 그런 지원법에 좀 많은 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나라 입장에서 보게 된다고 하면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자체가 뭐 시가총액이 워낙 크고 한 사십 퍼센트 이상 반도체가 섹터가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좀 더 훈풍이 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 지금 뭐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지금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는 그래도 어닝이 잘 나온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선방을 하고 있고, 이 기업적인 실적 측면에서 봤을 때 지수는 이와 관련돼서 좀 그래도 화답을 해주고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댓글창에서 그 메타가 한 육, 오늘 육, 어, 장중에는 한 육 점 오 퍼센트 상승했는데 지금 시간의 거래에서 저 뭐죠? 한 사 점 오 퍼센트가 빠지고 있다.
네네.
그 뭐 뭔가 실적이 뭐 안 좋나 그래서 지금 나온 뉴스를 잠깐 보니까 사상 첫 매출 감소, 네, 이런 얘기가 나오네요.
네.
<laughs> 근데 재밌는 게 예상치가 어, 이백팔십팔억 달러, 시장의 예상치는.
네.
근데 아 시장의 예상치는 어, 이백팔십구억 달러. 월스트리트가 예상한 건.
네. 네.
근데 발표는 이백팔십팔억 달러.
네.
<laughs> 일억 달러가 떨어지는데.
참 이게 확실히 컨센서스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저도 이제 뭐 캡처를 해보긴 했습니다만, 이제 메타 같은 경우 이제 시장 예상치보다 소폭 하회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선방을 했냐 아니면 그냥 소폭 약간 미트하지 못했냐 약간 이 차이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처음으로 매출이 좀 둔화된 것이 아니냐, 그냥 그런 측면에 좀 더 무게를 두고 시장에서는 좀 그래도 안 좋게 반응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따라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차이는 얼마 나진 않는데 이제 이 뭐 에스엔에스, 그 다음에 뭐 우리가 말하는 메타버스 이런 좀 성장주에 관해서는 여전히 좀 시, 시장에서는 좀 민감하게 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뭐 다른 반도체주라든지 이런 뭐 자동차 관련된 쪽보다는 오히려 이런 쪽에 관련돼서는 좀 더 날카롭게 보고 있지 않나 시각을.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뭐 이제 네이버라든지 그 다음에 뭐 카카오 관련된 부분들, 그 다음에 또 이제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들이 조금은 오늘 좀 영향을 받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누구나 한 시간 안에 이백 개 종목에서 좋은 종목을 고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